먼저 실제 고객님과의 카톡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검단호반써밋 1차 전용 84타입 매매 가장 괜찮은 시세 문의 주셨습니다. 현재 전용 84타입 나와 있는 매물 중 가장 괜찮은 매매 시세는 6.6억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 그럼 현재 평형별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및 실거래가, 입지 환경 설명드리겠습니다. 5월 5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29평형은 6.4억에서 7억입니다. 33평형은 6.8억에서 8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최근 매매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검단호반써밋 1차 전용 72타입 최근 매매 실거래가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6억 3천만 원에서 6억 4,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전용 84타입 최근 매매 실거래가입니다. 34평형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7억 2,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호반써밋 1차는 단지와 가깝게 버스 정류장이 여러 개 있고 25년 인천 1호선 연장 아라역 101역 2 개통을 앞두고 있어 편리한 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당 태리간, 검단 경명로 간 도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인프라 볼게요. 단지 앞 상권과 검단 중심 상업지구 이용이 편리하며 홈플러스, 이마트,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대형마트도 모두 근거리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보겠습니다. 한별초, 이음초, 이음중, 이음고, 원당중, 원당고 등 초중고가 모두 가깝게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한 으뜸 환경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